귀신이라, 할 때... 귀신이라 치고 막생중했는데야 신기경도 빨리 와. 귀신이래 그냥 어... 안 돼. 예. 가보자. 야 신기경. 뭐지? 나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구경하는 사람네. 어? 여진안먹 그래 여진이는 크리크래. 크리크래. 아 왜? 아니. 나 아, 크리크래야지 등계를 할 수가 있잖아. 이상한 들었어. 여기 좀 여기 야면에 됐습니다. 무서워. 하 지금 유튜브 올리고 있다. 오마이 아네 어디냐? 내가 가 세우라고 하냐? 좀, 좀아 그만 좀말하라아씨나빡쳤어다 죽여 버릴 거예요. 야, 나간 사람 나한테 다 죽음. 저 아니 그게 하고 갔다. 어 야, 근데 고있구

다 살자 살자. 끝나고. 어야 저기 위로 올라가는 놈 누구야? 아 내가 이거 켰는데? 어, 야 마이크 거야? 아, 빨리 블야해야 진짜 김현수. <laughs> 자야자자 오! 어떻게야 이거 어떻게 거야? 여기 그뭐 아. 마이크야. 비 <laughs> <디베> 씨도 망했어. <laughs> 난 야, 야 자자자. 에습니다아 뭡니까? 야! 아침 맞아. 아 진짜 아침만 들라서 말하지 좀 마. 그냥 아, 아침이라 아침이라고 그래. 어, 그 아침 뭐. 어, 어, 아, 이거 너무 찹찹 달라 붙었어. 아.. 아니.. 아왜 숯값을 안 하고 고아야 숯고 아니야. 이 용암부터 채놨거니 어? 저기 티클 씨랑.. 야, 누가 용암 탈췌졌어? 어. 죽여버리겠어. 왜? 나 용암 능력 있어. 죽여주겠어, 이거. 용암 능력이면 <laughs> 괜찮은 하드스인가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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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버리겠다. 아니다. 나는 펑펑이랑 용암이 있다. 야야야 야, 정정당당하게 빨리 여기 필드로 와! 얘 나가 나. 너. 나안 나갔어. 나다 나갔냐? 아니 나나왔어우 들어오면 안 돼? 야 애들 다 어디 갔냐? 저기 있네. 야티컵이란놈 빨리 와라. <놀람> 자, 야 이거 슈퍼 달리기. 야 슈퍼 달리기 안 된다. <놀람> 아 슈퍼 달리기 안 된다고. 했어, 그럼, 스크립트 쓴다. 그러니까. 야, 내가 스크립트를 깔아 가지고 너반반이죽어요 야, 니마저지붕이 네, 네 미성, 있어요. 거다 슈퍼 달리기 비활성화할 니각잠깐임이라니까 다... 알겠다. 슈퍼 달리기 비활성화. 나, 나 지붕이 있는데. 뭐지붕 그, 있어. 자. 어, 근데 진짜 이거. 슈퍼 달리기 우리 나가서. 나나가 전제가면 나가지게 되는 건가요? 나가서 좀. 요즘 제주도. 어, 저기 솔직 씨가 이거 솔직를설치했어직히 솔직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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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 솔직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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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히 솔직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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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히 솔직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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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직

그럼 니네들 전쟁하는 거 구경하고 전쟁 다 끝났으면 그예토전찮 하면 돼. 금방 <laughs> 아, 저게 예택도 예택도 아! 나는다나이다았다몇이야아두칸반남어네 알겠습니다. 한칸 반. 더. 저기 스티브 씨 기분 네. 좋은가요? 어 기분? 기분은 별로. 어 그러십니까? 어나 어, 지금 못 먹... 뭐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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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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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누가 누가 이거 뭐, 뭐. 야, 이거 이런 거쫓아어 야, 왜쫓아냐고 괜찮아, 이건, 이 이건, 너 t v c 또, CTVC. CTVC? 아. 저기, 기분 좋으시나요? 여기, 저기, 근데 얘어디가세요오냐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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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한명남아여 여기, 여기, 여아여어 여기, 한명남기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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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 형아 말야 너좀 다쳐. 오케이. 야, S T V 죽이러 간다. 야. 갈지. S T V 죽이러 간다. 스크립터 씨. 계단. 그래? 여기 건물이 응. 워낙 커가지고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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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단을 올라가. 씨. 나도 계단을 올라가고 있는데. 야, 애들 다 어디갔냐? 어디로 가는 거야? 애들 다 어디 갔어? 나 무서워. 나 계단. 저기 스크립터 씨. 저기 있네. 죽이러 가야지. <목소리> 알겠어. 그럼 가까이 와라. 네. 거 네, 아니야? 네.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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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, 저기, 스티브씨뭐하는거예요 여기 엔더맨을 푸는 <laughs> 게고엔더맨을엔더맨야아고앤더맨고 <laughs> 아니야. 아니야, 마어 저기 있을 안, 안 죽어, 너, 이마 정말. 어, 죽었네. 먹너무 너만 죽지 않아? 그럼 나도 크레딧스판 지자 어, 이제 귀신이 아니, 이거로. 어, 오, 아습니다경이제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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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신 이리 이리 수 있지. 아, 수... 귀신이야, 재경이는저기야저기 어떻할까? 네, 아 태경아 고마워. 아야 이게 남은 사람 없냐? 지수야. 지수네. 수랑 나랑 결투다. 지이주 일로 와. 야이 빨리 와. 너 방송 왜이렇 이기 네. 앞에다가 읽어 읽어보고서 이름하고. 우리 안전수일이에요수일이야 7일. 빨리. 수칙야 음. 응. 네. 알겠어요, 알겠어요. 그래서. <problema> 9월 9월 오늘 몇일이지? 7일. 이게 바로 표래 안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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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말고. 야, 이제 저 지금 터트리지 말라고 나 이거 쓰고 있잖아. 미안해요. 여기서 나고 있습니다. 잠시만. 잠시만. 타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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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 나몇 번이었지? 나몇 번이냐? 8번. 아, 그렇네다 살다 나 있다. 이 뭐? 세워아 아침 먹 아, 오늘 네, 오늘 8월 몇일이에요월이에요 네. 어? 네. 8월 일